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논어 현대적으로 풀이해보고 현대적으로 응용해보는 시간. 오늘은 공야장편 15번째 문장이 되겠는데요. 공야장편은 총 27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15번째 문장인데 어느 정도 반이 훌뜩 지나갔네요. 오늘은 이 문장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겼을 때 현대적으로 제가 좀 바꿔 설명해 드리고, 이런 것들 마음속에 염두에 두면 이 사람은 인간관계에서는 항상 사람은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사잖아요. 그렇죠? 맺고 가는데 그 어떻게 관계를 잘 내가 풀어갈 건가, 관계를 잘 맺을 건가, 어떤 식으로 상대를 대할 건가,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한번 배우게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배우게 되면 아마 삶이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먼저 보면 자위자산, 이제 드디어 이제 맨 먼저 나오네요. 이제 통상 논어는 공자의 어록인데, 공야장편은 공자께서 주로 이 어떤 인물 평가를 해놓은 대목인데요. 위 말을 했다. 근데 뭐 그냥 말을 했는 게 아니라 평가를 하는 거죠. 평가. 누구에 대해서 평가해 보니까 자산에 대해서 평가를 했네요. 자산은 송나라 사람인데, 송나라 약하지만 그 당시에 자산 때문에 이웃 나라로부터 여러 가지 나라가 공경이 취할 때마다 자산이 잘 방어를 잘 했대요. 그러다 보니 외교술에도 능숙능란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태평성대를 이룬 때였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자산이 어떻게 행동을 했길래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하는지 한번 어떻게 행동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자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니까 이런 얘기를 했네요. 유, 뭐가 있다? 갖고 있다는 뜻이네요. 뭐를 갖고 있나 보니까 군자지도, 군자의 도를 갖고 있었다. 근데 군자지도가 뭐냐면 사언이라. 군자의 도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를 다 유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예. 그러면 군자의 네 가지 동호가 뭐냐라고 보니까 기행, 기자는 그 기자입니다. 자산을 뜻하겠죠. 그렇죠? 그가 행동을 할 때, 행기, 몸으로 행을 할 때, 행기, 몸으로 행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 야공이라. 요거는 이제 야자는 어조서 야자인데, 이제 말을 뭐랄까, 우리말로 한다면 특별히 의미는 없고 서로 연결해주는 그런 의미는 어기조사, 어기조사로 여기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가 몸을 행동할 경우에는 공손히 했다. 몸을 공손히 했다 그래요. 공손히 한다 그러면 뭐 자기 혼자 있을 때 공손히 했다는 게 아니라 누가 상대가 있을 때 그렇게 했겠죠. 그렇죠? 행동을 할 때는 그렇고, 그가 또 사자는 이제 통상 사는 일을 시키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때는 봉사한다. 이제 요 다음 문장 보니까 사네요. 이제 상사를 모실 때는, 그가 상사를 모실 때는 이 공경했다. 공손을 이 공경스럽게 했다라네요. 그렇죠? 자기가 행실을 할 경우에는 공손히 했고, 또 이렇게 공손히 했고, 남한테 상사를 모실 때는 공경을 했다. 경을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기양민야 해라. 해자는 은혜 해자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부양을 할 경우에는 다 같이 은혜스럽게 혜택을 많이 베풀었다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 기사민, 백성들로 하여금, 요 사자는 이제 말 그대로 사역시킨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가 백성들을 부역을 시킬 때는 어떻게 했다 보니까 의로스럽게 했다. 이 의자는 말을 하자면 공평하게 했다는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의롭게 뭔가 했다. 그러니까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침이 없이 공평무사하게 누가 봐도 옳게 처리했다라고 하네요. 옳게 처리했다고 하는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경, 공, 경, 해, 이라. 네 가지 덕목이 군자는 필히 지켜야 되는데 그 네 가지 덕목이 다 자신한테 유가 있다, 갖춰졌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모름지기 이제 일반 사람들 관계 입장에서는 요걸 잘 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자기가 행동을 할 경우에는 공경스럽게 했고, 남단 이제 공손했다는 뜻이겠죠. 상사를 모실 때는 존경을 했다는 의미는 경자는 자 존경입니까? 존경. 그러니까 상사를 모실 때는 존경을 했고, 백성을 부양할 경우 백성들을 이때는 다스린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은혜스럽게 혜택을 많이 베풀려고 했고, 또 어떤 일을 시킬 경우에는 편파이 없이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공평하게 일을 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걸 현대적으로 풀이해보면 이 똑같이 아까 말한 대로 네 가지 덕목이 있다고 하는데, 말한 대로 공손한 경, 존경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 해, 공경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경해이라. 그런데 뭐 현대사회에서는 옛날에는 뭐 이 관직에 나아가는, 왜 사람들이 공자앞에 와가지고 공부를 했을까요? 다 나름대로 관직에 나아가기를 위해서 했잖아요. 요즘은 뭐 관직에 공무원 시험 뭐 뿐만 아니라 직업이 다양하니까 저는 뭐 공경회의를 다 하라 그러면 뭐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딱 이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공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 저는 뭐를 말을 하고 싶냐면 갑을 관계를 잘 파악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네요. 갑을 관계. 물론 뭐 갑이 뭔지 을이 뭔지 여러분들은 다 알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표현하면 갑은 누가 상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은 그런 도움을 받는 사람을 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도움을 주니까 갑을 우리가 갑질한다, 뭐 요즘은 뭐 을질한다 하네요. 그래서 갑을 관계를 잘 파악을 해서 내가 갑이면 갑다운 일을 해야 되고 을은 을다운 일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먼저 내가 갑이라면 을에 대해서 어떻게 도움을 주니까 첫 번째 이제 을에 대해서 을을 뭔지 존중을 해야 되겠죠. 존중. 존중하는 이 방법이 뭐냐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존중하는 방법이 겸손인데, 겸손이 뭐냐면 을의 존재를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을의 존재를 인정을 해주는 게 바로 겸손하게 하는 것이다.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군자의 네 개의 도가 있다 할 때 공손히 했다라고 할 때 바로 그런 의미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이 세상에 갑도 을이 있기 때문에, 갑도 을이 있기 때문에 갑이지, 을이 없으면 갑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것처럼 우리가 갑은 행동의 요령이 을한테는 어떻게 도움을 주는 수 있기 때문에 겸손하게 어떤 베풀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지 않으면 사단이 나겠죠. 그렇죠? 그러면 갑은 을한테 존중하는데 을은 그럼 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을은 갑한테 아까 말한 대로 존경을 해야 돼요. 존경을 해야 된다. 존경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 말을 예의를 갖춰서 잘 말을 따라줘야 된다. 다른 말 표현하면 말을 잘 들어줘야 된다. 예를 갖춰서 잘 들어줘야 된다. 을은 갑한테 갑의 말을 잘 들어줘야 아까 도움을 주잖아요. 그렇죠? 우리 그 말 있잖아요. 뭐 너가 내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 생긴다. 부모가, 엄마가 자식들한테 그런 말 하잖아요. 너 엄마 말 잘 들어라. 잘 들어야 자다가 떡이라도 생긴다. 라고 그래 하듯이 그런 갑을 말을 잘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말 잘 들을 때 어떻게 했냐? 그 잘 듣는 방법이 그 상사가 하는 말, 갑이 하는 말을 그대로 잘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을은 절대로 갑의 행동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 안 됩니다. 설령 행동이 잘못됐다, 어떻게 했다 하더라도 비판을 하면 예를 들어서 대리가 과장한테 과장이 말을 그렇게밖에 못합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갑은 조심 상하겠죠. 그러면 좋게 볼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존경의 표시로 아무리 갑의 행동에 뭔가 잘못되어 있다 하더라도 을은 절대로 갑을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대중들 앞에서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런데 아무튼 그럼 갑과 을의 입장에서는 정리를 하자면 갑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갑이고 을은 도움을 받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이 생의 모든 관계의 입장에서는 갑과 을로 나눌 수 있고요. 갑이 영원히 갑이냐, 을은 영원히 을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면 부모와 자식 간에도 보면 만약에 부모가 갑이라고 여를 한다 하더라도 을이 이 자식이라 한다 하더라도 아까 정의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갑이라잖아요. 만약에 부모가 나이가 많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자식들한테 도움을 받는 금전적으로 하면 이 순간은 을은 자식은 갑이 됩니다. 이때 부모를 합니다. 그러면 부모는 자식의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이제 성장한 자식이니까 물론 여전히 금전적인 혜택은 주도권을 부모가 갖고 있다면 그렇진 않겠죠. 이제 자식의 어떤 여러 가지로 굉장히 도움을 받고 산다면 이제 갑이 자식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갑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또 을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부모가 어리니까 자식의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또 이제 자식이 갑이를 했다 하더라도 갑은 마음대로 뭐 부모 용돈을 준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바로 을을 어떻게 돼요? 존중을 해, 겸손해야 된다. 겸손히 대해야 되지. 그렇지 아니하면 파산이 난다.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갑과 을의 입장에서 통상 직장의 대표나 상사가 갑이지만 을은 부하 직원이 하더라도 직장 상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까 말한 대로 을을 겸손히 대하는, 겸손한 방법이 뭐냐면 그 일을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 사람의 어떤 자질을 인정을 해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관계 입장에서 얼른 내가 갑인지 을인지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갑이 갑다운 일을 해야 되고 을은 을다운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갑인지 을인지 분간을 못하고 지 멋대로 행동을 하다면 그때부터 사단에서 항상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사람이 항상 인간이라 할 때 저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인간이라면요, 사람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를 맺으면 반드시 뭔가 모르게 갑과 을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절대 동등한 관계는 있을 수 없습니다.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 관계도 평상시는 뭔가 하지만 뭔가 모르게 도움을 받을 입장이라면, 뭔가 모르게 도움을 받을 입장이라면 그 순간은 한 사람은 갑이 되고 한 사람은 을이 됩니다. 그럼 내가 을이 되면 어떻게? 항상 갑을 말을 잘 존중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하나만 예를 든다면 내가 요즘 대세가 골프잖아요. 그렇죠? 근데 친구는 일찌감치 골프를 잘 친다. 그러면 내가 친구한테 골프를 배우면 어떻게 해요? 그 친구 상대가 갑이에요. 갑입니다. 그러면 골프를 배우는 그 단계, 그 순간은 갑의 말을 잘 들어줘야, 그 친구의 말을 잘 들어줘야 그 친구는 신이 나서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지. 뭐 이렇게밖에 못 가르치냐고 투덜대면 그렇다면 도움을 줄 수 없고 잘 가르쳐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고 어떠한 관계도 다 갑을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매사 순간순간 관계를 맺고 살 때 누가 갑인지 내가 을인지 잘 판단하면, 판단 구별을 잘해서 그에 따라 행동을 하면 아무 탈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저 우스갯소리지만 뭐 가정에서 밥을 먹는데 음식을 하는데 만약에 음식을 하는 부인이 한다면, 와이프가 한다면 그런 말 있잖아요. 중국집 가서 빨리 안 나온다고 잔소리하면 주방장에서 침뱉은 나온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식을 만드는, 내가 배고픈 사람 입장에서는 음식을 만드는 그 순간에는 와이프가 갑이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어른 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존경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갑의 말을 잘 들어줘야 그런 뭐 하나라도 맛있는 음식 찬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인생에 살면서 아까 공자께서 하신 말씀대로 공손히 하고 존경을 하고 은혜스럽게 혜택하고 공평무사한다. 이 네 글자를 다 일일이 기억할 필요는 없고, 제가 단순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갑을관계를 잘 구분해서 그 순간에 내가 갑이면 갑다운, 을은 을다운 일을 해야 된다. 갑은 을을 겸손히 대하고 을의 존재를 인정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을은 갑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갑은 을이 없으면 갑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을을 항상 존중해 줘야 된다 말씀드리는데, 우스갯소리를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존경을 하는 신이 있다면 부처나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예수나 뭐 하나님이나 산신이 있다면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일까요? 이런 하느님의 부처가 갑일까요? 아니죠. 그렇죠? 이분들은 을입니다. 왜 을이냐고요? 아까 말했잖아요.
이 세상에 을이 없으면 갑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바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존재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갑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신이 있다면 신이 여러 가지 하나님은 천지 창조를 한다 해서 나름대로 질서 규율을 하잖아요. 그렇죠? 질서 규율을 하려 그러면 대상이 있어야 규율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너무 우리가 사람이 갑인데 그동안에 너무 신한테 너무 한번 매몰되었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어서 자기 스스로의 누군지 본성이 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한 거죠. 그렇죠? 과거에 우리가 뭐 절에 가서나 뭐 교회에 가서 여러 가지 행동한 것은 일종의 다 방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편에 너무 매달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나 절이나 교회 가면 하나라도 사람이 목사나 교회 목사나 절에 가면 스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스님도 목사도 또 사람들한테 그러한 어떤 말을 잘할 수 있고 어떤 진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죠? 막무가내 이제 비는 그런 시대는 아니지 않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이 공야장편 오늘은 이 공자께서 자산에 대해서 평가한 대목을 네 가지 군자의 도가 있다는데 그러한 도가 자산이 다 갖춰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현대적으로 이걸 어떻게 응용할 건가, 아까 말한 대로 갑을관계를 잘 파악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